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데이터 전처리를 하는 거 중에 첫 번째 조건문 if else, if else if 문 있고 if else 인데 먼저 해볼게요. 자, 실제 예제 가지고 할 건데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정수를 입력받아서 첫 번째 짝수, 홀수 판단하고 입력받은 숫자가 정수가 아닐 경우에는 정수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문제를 하는 걸 if문을 작성해 보는 거가 많이 나왔다고 합시다. 아주 기초 문제죠. 너무 기초 문제죠. 근데 이게 쉽지 않다고요. 왜냐면 봐봐요. 일단 if else 문은 처음에 구성이 if 조건문, 그 다음에 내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조건을 넣을 때는 else if 조건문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에는 조건이 없으니까 else 이렇게 해서 여기에 실제 실행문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거든요. 이 구조 안에 이제 넣어야 되는데, 때려 넣어야 되는데, 자, 먼저 짝수인지 아닌지 x는 입력을 받는 거예요. 그냥 x는 주어졌다고 치고 x에다가 3이라고 했을 때 해당 x가 짝수인지 아닌지는 x% 2라는 값을 나눈 걸로 통해서 알 수 있어요. 3에서 나누기 2를 하면 1이 되면 짝수 홀수인 거고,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걸 이용하는 건데, 이게 조건문이라는 건, 여기에 조건문이라는 건 true false예요. True false. True로 만들려고 하면 x에다가 요거 2를 나누는 값이, 나눈 값이 0과 같으냐, 같으냐, 0과, 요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false true를 만든 다음에 이게 같으면 0이면 짝수인 거고, 짝수를 출력하고 true. 자, 그래서 조건문에 0이냐 1이냐 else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구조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조건문을 만들었는데 이제 프린트를 찍어야 되는데, 자, x는 숫자가 들어오고 짝수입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 string을 찍어줘야 되거든. 그럼 이 string을 찍어주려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어주고 x를 진짜 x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를 붙으려면 이 함수를 알아야 돼. paste 라는 함수를 알고 이렇게 찍어주면, paste x를 찍어주면 x에 3을 넣고 x를 찍어주면 paste라는 함수를 찍어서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x를 찍어주니까 컴마를 들어가고 x를 찍어주는 거죠. 그래서 paste라는 함수가 이렇게 쓰인다 라는 걸 일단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찍었을 때 실제 찍어야죠. 그래서 짝수입니다. 여기는 짝수, 요거는 이제 홀수가 되겠죠. 홀수가 되는 걸 찍었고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그냥 x는 정수입니다로 찍어도 되는데 그냥 정수입니다. 자, paste 그냥 요거는 정수입니다로 찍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프린트 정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찍어야 됩니다. 근데 자, 이거 해볼까요? 자, 여기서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때려주면 3은 홀수입니다. 그죠? 처음에 3이 들어가죠. 자, 대수 1은 홀수니까 홀수가 나오는지 볼게요. 홀수입니다. 그 다음에 1은 그렇고 2는 짝수입니다. 3은 홀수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3.1 1이라고 해볼게요. 요거는 정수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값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paste 함수를 잘 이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프린트를 붙일 필요는 없어요. 굳이 여기다가 프린트라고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동일합니다. 뭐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꼭 붙일 필요는 없었다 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그냥 if else를 만들어 봅시다. If else, 처음부터 if else를 치면 여기 이제 조건문이 들어가겠죠. 조건문이 들어가고 true일 때, 이제 false일 때 실행하는 문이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s가 2보다 같으냐 이게 조건문이 돼서 처음에 이제 paste x는 짝수입니다. 이게 실행이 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때 6이 문제인데 여기다가 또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데 똑같이 if else를 들어 넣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넣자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고 넣자는 건데 조건문을 넣고 1이냐 같으냐 하고 같으면 이거, 틀리면 프린트 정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넣고 여기는 홀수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만들어 보면, 이렇게 만들어 보면 2라고 1이라고 해서 테스트를 해봅시다.
홀수입니다. 잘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게 2일 때는 짝수입니다. 2.1일 때는 정수 입력하세요. 근데 정수 입력이 두 번이 나오죠? 이거는 2일 때는 잘 나왔죠? 이거는 요거를 프린트가 아니라 이렇게 그냥 정수를 입력하세요를 실행하라는 뜻이에요. 실행하라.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는 게 제일 맞는 얘기다. 무슨 얘기냐? 여기서 점 1이 들어갔을 때도 이렇게 정수 입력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맞는 얘기입니다. 프린트는 안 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이상입니다.